아, 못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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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뭐, 비담이 안 되지. 진행은 빠르게. 뭐, 자 보자 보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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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꼬꼬꼬꼬꼬꼬바 뭐, 나 지금 저쪽에서 왔잖아 이거 어디로 나가는 거였지? 물속도 아니고? 어떻게하는 거였지? 후크도 안 써지고 이거 한번 했었거든요? 77%지내거까 한글화 되는 것 때문에 다시 시작을 했는데 뒤를 까먹었다. 여기다 여기다. 오 좋아 좋아 나팔나팔나 나팔. 간단히 간단히 간단히. 음. 감염되지 않은 사람들이 음. 있군요. 오늘 아침에 죽었대요. 근데. 소문 에한 사람을 찾아라. 나나 fucking mountains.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전에 처음했을 때 여기서 맸죠 길을 못 찾아서 무슨 미로 게임인가 있었어. Go. 아, 여 벽에 찍히는 줄 알았네. 이런 거 물고기도. 이쁘게 보이고 시체 좀비겠죠 좀비 이 더듬이 여기서 만되네나좀 나가고 싶은데 이 게임 스태미너가 어디있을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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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은 빠르게 화쿠 게임 겁나 빠르게 아이 꽁니 안녕 하세요 여기 아씨 이렇게 올라면안 되는데 여기서 못 돌아가나? 아나 <laughs> 템좀 먹고 네, 안녕하아니까 아크는 이따 저녁이요 그러시면 또 아크 물어보고 싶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아크는 저녁에 킬러님 다녀야 하세요. 뭔데 소지품이 가득 찼어? 있던 거 버려. 아이, 방패 버려. 어? 방패를 버렸다가 들었는데 소지품 자리가 나무? 음, 이쪽으로 굴러주고. 드디어 좀비들. 마이 프 r 드 마이 프 m 드 아야야, 밟고 넘어가지, 밟고 넘어가야지. <목소리> 2,000 레벨 어, 아. 아이씨, 못뛰어넘어그지 같은 밖으로 어, 소문에 대해 아는 사람들 얘는가? 올랐왔나 죽일 것 같은데. 까생이, 까생이, 까생이. 어디로 가야돼? 어디로 가야돼? 어디로 가야돼? f r i e 아, 얘네 나쏠것같아한번 해봤던 스토리인데 기억이 안나 아, 아, 아 아. 으, 아. 드 점프 하나? Go! 아, 그네 Friendly, f r i e n d 칼국태들이 대... 지금 막 시작했습니다 지금 막 시작했어요, i g m a x is a k 뭔가 s 치면손모가지 n o w anything about any smuggling, pal. I'm here, I need 아, 77%. 한글이 나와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하고 있어요. 전기 울타리 사용법, 이거 전에 메인게임 할때한 번도 안 썼죠? 방패 만들기 필요 없어. 아이씨, 물약도 안 썼는데. 후님 안녕하세요. 던지기. 아, 이런 거 기술 외워봤자 다안 끼게 깔려가지고. 어차피 배워봤자 안쓰는데 쓸게 없으니까요 책임자를 찾아라 하이 맨 엄청나게 생겼다 anything. 아무것도 몰라 훔칠 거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우 모자 깨끗한 것봐 어우 좀비시대에도 패션은 유지해야 돼그 전기팬 스는 제가 쓸 일이 없더라고요 좀비 머리 밟고 뒤로 돌고 아보 칼로 아래 찍으면 한방 스킬. 아래는 거시기가 있기 때문에. Bless it be the m o 인데이는거지 w 가장 이쁜 여성 여기 한명 있죠? 세련된 여성. 피어싱도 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자, 연데후려시켜서 죄송합니다. 어, 자기 몸을 너무 사랑해 자면서 막 더듬어. 말할 수있는람도 없고. 저저씨 저저씨 느낌 맞습 느낌 맞습 느낌 맞습 Hey you. Friendly, friendly. n Yeah. 제시가 누군데? 비교 길 열어 주는 어, 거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시. 어이 이쁘지. 예쁘지. 얘 예쁘지, 얘 예쁘지. 내 여자친구. 내 여자친구. 헤이. 어이뻐씨사관님 안녕하세요. 얘도 제시가 아닌데? 제시? excuse 아, me. 어, 씨, 나 왕따다 씨. 아무도 얘기 안해 준다. 아, t e o n e t I'm l o o I am busier. No, no, I don't need food. Listen, I'm from Haran, and I've come because I've heard that there are people here who are immune virus that they don't turn even if they get bitten. Oh! Yeah, do you do this? Uh, a dead man. I'm sorry to say. You might as well keep listening to him. I'll tell you no more than he. Okay. Uh, okay. Why would anybody help me? The virus is all over the city. People are dying, and yet you still live. Take some bread, my friend, and go back to Haran. 자네가 여기 있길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알아요, 난 왕따니까. 어떻게 스토리만 하드를 5 시간만 하는 게? 어 h 우 이거 효과 좋죠. 화면 우측 아래 손 모양 이고 fucking wasteland. Hey, yeah, you come here. 말고 내가 c 오 m 오케오케 e o k a 이 okay, o Okay, don't worry. i do not a ghost. Yeah, I'm talking about you, you are not jobs. So you're not one of them? Why aren't they yeah, trying to do you off? Because I sell more shit than just bread. Ah, uh, he's a, a, uh, a 상인이야, Kyle, Kyle Crane. Hey, you're from Haran, right? Bet you ran into my optical challenge buddy. You mean the guy with an eye-missing? Yeah, that's the one. My boy Kurt. How's he doing?

어우 아, 그 무슨 종교 얘기가 나오고요. 마그라고 아, 아, 뭐, 불리는 어떤 여자가 아, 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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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좀하면안 되니? 아, <목소리> What's this? Not turning thing. thing? They on antizen or what? Songi가 <laughs> 추가가 되나요? Uh, I'm short man now. Since I'm an entrepreneur, let's do business. Partner oh. up, you and me. 어, Buying 저흰 모자 아저씨. What's Freaks. Partnership you have in mind? Well, you need some information, and thanks to God, getting himself diseased, I need a driver with brains. 아, 아 총이 소음기 단고 원거리 라 총은 보통 야외가 아니라 뭐 학교나 이런데 한정돼 있는 곳 좀비가 나와도 숫자가 정해져 있는데 이런데서 갈기는 거 아닌가 그제 악몽에서는 사건 겁나 많이 쓰겠죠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안되겠지 총 없으면 총수류타 없으면 안되겠지 어, 얘는 아까 지의 신체를 사랑한다는 애들 어 어디로 가야 될까요? 나 뭐하라고 했지? 농장에서 차량을 찾아와라. 아그 망할 게임. 더 팔로잉 기존 메인 이랑 다른 게 차량이 나오지 차량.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꼬라보지 마.

그것도 아닌 것들이에요 야, 여기를 이제 들어와서 차량을 훔쳐야 되는데 쿠크 준비됐고 싸그리 죽여버리고 가죠 아 이거 아껴야 돼 조심조심 차가 바로 여기에 있네? <놀람> 어우씨! 아퍼! 아퍼! 야! 야! 잠깐만! 얘네 왜이리 있어요 놀랬다 어 쉽게 길줄 알았는데 열기 어려움 지금 어려워봤자지 반대 아씨 어우 너무 오랜만에 왔나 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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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 차. 그러면은. 이 토끼 어떻게 던져? 저기까지 가지 라 망할. 저기까지 가지라노 토끼가. 오야야야야야 아직 안 들어갔잖아. 안 들어갔잖아. 안 들어갔잖아. 안 들어갔잖아.

이 어디 갔어? 떨어졌니? 떨어졌니? 이 어떻게 넘어갔지? 안전하게 바깥에서 사냥을 하고. 아, 아, 잠깐만, 야, 잠깐만, 뭔데? 아, 진짜 깜짝이야. 나 지금 피가 어떻게 되지? 페시아. 아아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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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들어오네? 야 적당히 가라 하시라고 싹쓸었나 끝. 그 n d him 이 n my eye. You l 잠깐만, 여기 어디야? 저 여기 아까 거기잖아. 안니이나가는 길이야? 없다, 없다, 없다. 차 대고 다 부서지게 다어길따라서 쭉. 으로 너무 놀래, 아나, 너무 놀아 갔는데? 같은건 중요하지가, 내가 가는 곳이 길이다. 아야야야, 길이 없어, 길이 없어, 길이 없어. 조심조심조심. 조심, 조심. 그리고 로잉차 운전이 되게 어렵더라고요 GTA랑은 완전히 달라. 차 부속품들도 지금 많이 날라갔고. 공차는 친구 사람공부관이많것 같네요. 짜라이 부르는 줄 알았는데 야 길이 또 우측으로 가면 안 되지 아파 아파 나 외다치고니 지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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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 아파 오케이 보고 보고 청지어 놓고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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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무사히 왔습니다 보스. <laughs> You're looking for Khan? He's gone. I guess they finally asked him to leave. Uh, asked him to leave, <laughs> uh, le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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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npoint. And who's they? They finally did what my father should have done a long time ago. And it suddenly got really nice and quiet around here, didn't it? You didn't answer my question. Of course I didn't. You're here for the same reason he was. Same reason the bandits won't leave us alone. And we're supposed to trust you? There's gotta be something I can do to convince you. You don't have to convince me. I don't care. Show everyone else you're here to give, not just to take. And I'm Eske, by the way. Kyle Crane, Eski. Oh, Can you give me some hints at least? What, oh, what do you guys need? I suppose I could help you out. Just remember, you'll have to return the favor one day. You got it. 바닷물이 오랫고 내가 수됐어 우리의 다시 흡수되면 무슨 해봐이수 있는 방법이 있겠지? 지 하지만 이곳은 흡수된 여이 거기에 도움을 받다는 돌아오지 않았어 서 나는 추천하지 않을거야 당신은 지 만약에 할수 있다면, 그 파이프라인을 따라가자 힌트 주셔서 고마워, 에스키 but oh, when you said they asked him to leave you didn't You didn't mean the people who oh, live around here right no. anything no, no. They, they, really they couldn't get rid of khan for months before why would they do it now still dodging the question got i'm not sure if you deserve an answer yeah, but kicking someone out of the community just because he was rude isn't that a little bit cruel hmm. could be but there's only a tiny wall between us and a swarm of bandits and zombies and who knows what else 중요한 얘기하는 줄 알았는데 그거 아닌데. 여기 지금 스킬이 없어요. 너무 중요한 얘긴데. 위기를 피할 방법이 있으면 시체하고도 거래할세란. 또 얘기해요. No, no point. But still, y well, i can understand okay. their attitude, but i don't have to agree with their methods, do i? so you guys would just rather see me gone? well, no. look, people here have gotten used to someone taking care of them. all things to the mother or her servants. servants? just help the people. Mother, well, 나오네. do something spectacular, and soon enough you'll see for yourself. 니기엄네님, 제가보고아니을텐데나 누구한테 얘기해야 될텐데? 보스? 이런거 새벽을 가질 못한다? 누구한테 보고하라며 설마 저여자 여자애가... 이거 내 보스는 아닐거 아니야 여기 올라가? 못 올라간다 뭐가? 잠깐만 씨. 위에 누가 있는데? 어우 어우 건강님 이방인과 대화하지 않아 어디로 올라가니? 아더 uh, 올라가 여기 여기. 바스 그냥 주정뱅이입니다. 어우 oh, 아름다운 이야기 좋아. Prejudice 자존심 편견 전쟁 평화에 대한 아름다운 이야기. 아름다운 빨리 얘기했 이것도 스킵이 없는 거 올라가서. 주미션 얘긴가 봐. 우야라고! 보라 떨어졌니? 주정뱅이랑 임맥 틀려고 여기까지 올라온 거야? 어떻게 내려가? 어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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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는 길어 어우 역시 미국 청소부도 섹시 어 양수장으로 향이라.